에스겔서 25장 말씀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네 얼굴을 암몬 족속에게 돌리고 그들에게 예언하라. 너는 암몬 족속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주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느니라. 내 성소가 더럽힘을 받을 때에 내가 그것에 관하여, 이스라엘 땅이 황폐할 때에 내가 그것에 관하여, 유다 족속이 사로잡힐 때에 내가 그들에 대하여 이르기를 아하 좋다 하였도다. 4절부터 6절 김은경 집사님.
그러므로 내가 너를 동방 사람에게 기업으로 남겨주리니 그들이 네 가운데에 진을 치며 네 가운데에 그 거처를 베풀며 네 열매를 먹으며 네 젖을 마실지라. 내가 랍바를 낙타의 우리로 만들며 암몬 족속의 땅을 양떼가 눕는 곳으로 삼은즉 내가 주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이스라엘 땅에 대하여 손뼉을 치며 발을 구르며 마음을 다하여 멸시하며 즐거워하였나니.
7절에서 9절 최복음 전도사.
그런즉 내가 손을 네 위에 펴서 너를 다른 민족에게 넘겨주어 노략을 당하게 하며 너를 만민 중에서 끊어버리며 너를 여러 나라 가운데서 패망하게 하여 멀리 멸하리니 내가 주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하셨다 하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모압과 세일이 이르기를 유다 족속은 모든 이방과 다름이 없다 하도다. 그러므로 내가 모압의 한편 곧 그 나라 국경에 있는 영화로운 성읍들 베데시몬과 바알므온과 기럇다임을 열고.
암몬 족속과 더불어 동방 사람에게 넘겨주어 기업을 삼게 할 것이라. 암몬 족속이 다시는 이방 가운데서 기억되지 아니하게 하려니와 내가 모압에게 벌을 내리리니 내가 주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에돔이 유다 족속을 쳐서 원수를 갚았고 원수를 갚음으로 심히 범죄하였도다. 13절에서 15절 김은경 집사님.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내 손을 에돔 위에 펴서 사람과 짐승을 그 가운데에 끊어 데만에서부터 황폐하게 하리니 드단까지 칼에 엎드러지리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손으로 내 원수를 에돔에게 갚으리니 그들이 내 진노와 분노를 따라 에돔에 행한즉 내가 원수를 갚음인 줄을 에돔이 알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블레셋 사람이 옛날부터 미워하여 멸시하는 마음으로 원수를 갚아 진멸하고자 하였도다.
16절에서 17절 최복음 전도사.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블레셋 사람 위에 손을 펴서 그렛 사람을 끊으면 해변에 남은 자를 진멸하되 분노의 책벌로 내 원수를 그들에게 크게 갚으리라. 내가 그들에게 원수를 갚은즉 내가 여호와인 줄 그들이 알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에서 몇 군데 미리 좀 보셔야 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리라는 표현이 나와요. 5절 보세요. 5절. 내가 랍바를 낙타의 우리로 만들며 암몬 족속의 땅을 양떼가 눕는 곳으로 삼은즉 내가 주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그러잖아요. 너희가 누굴까요? 여기 본문에서 너희란 암몬 족속을 가리켜요. 멸망당할 암몬 족속, 하나님의 심판을 당할 암몬 족속을 하나님을 알게 될 것이다 합니다. 그 다음 7절을 보십시오. 함께 읽어볼까요? 그런즉 내가 손을 네 위에 펴서 너를 다른 민족에게 넘겨주어 노략을 당하게 하며 너를 만민 중에서 끊어버리며 너를 여러 나라 가운데서 패망하게 하여 멸하리니 내가 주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하셨다 하라. 여기 또 너희는 누군가요? 여기도 암몬 족속, 랍바 암몬 족속을 말해요. 너희. 그 다음 11절 있죠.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모압에 벌을 내리리니 내가 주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여긴 또 누구예요? 모압. 멸망당할 모압입니다. 예. 그리고 14절 읽어볼까요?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손으로 내 원수를 에돔에게 갚으리니 그들이 내 진노와 분노를 따라 에돔에 행한 즉 내가 원수 갚음인 줄을 에돔이 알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 어떤 멸망당할 때 이스라엘 민족에 의해서 멸망당할 때 에돔이 여호와 하나님의 멸망이다, 이건 그렇게 알게 될 것이다 하는 겁니다. 그리고 17절 보십시다. 읽겠습니다. 분노의 책벌로 내 원수를 그들에게 크게 갚으리라. 내가 그들에게 원수를 갚은 즉 내가 여호와의 인줄을 그들이 알리라 하시니라. 자, 하나님을 알리라, 여호와 하나님을 알게 될 것이다. 어떤 사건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알게 될 것이라는 표현이 에스겔서에 70번이 넘게 나와요. 굉장히 강조되고 있는 표현이죠. 근데 읽다 보면 그 하나님을 알게 된 대상이 몇 개로 나뉘어요. 첫째는요, 하나님께 구원받은 사람들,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들이 그 은혜의 사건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알게 되는 거예요. 또 이스라엘 민족이요, 자기들은 멸망하지 않는다, 우리는 멸망할 일이 없다 하다가 끝내 멸망당해요. 예루살렘이 멸망당할 때 그때서 자기들을 멸망시키는 게 바벨론이라는 나라가 아니라 사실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를 멸망시키셨구나 하고 알게 될 것이다 하는 걸 이야기해요. 그리고 나서 오늘 25장, 여기 25장부터 이제 32장까지 거기는 멸망당할 주변 이방 나라들이 자기들이 멸망당할 때 그 멸망시킨 게 어떤 강대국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을 알게 될 것이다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에스겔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걸 신약까지 넘어오고 우리 인생에까지 이어져서 본다면 조금 하나님을 결국 사람들은 다 알게 되는 것 같아요. 일어나 저러나 어찌나 하나님은 알게 될 것 같아요. 어떤 사람은요, 은혜의 사건을 경험하면서 하나님을 알게 되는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나의 삶에 가까이 오시는구나, 나를 돌보고 계시는구나, 나를 부르셨구나 하는 것들을 감각하면서 어떤 사건을 통해서 이건 분명히 하나님이 나에게 찾아오신 사건이다라고 경험하면서 하나님을 알게 되는 게 있는 것 같아요. 두 번째는 나는 이런 일 당할 일이 없어. 근데 뜻밖에도 그 일을 어떤 일을 당해요. 이스라엘 민족처럼. 그러다가 하나님을 알게 되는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제일 불행한 경우는 어떤 거냐 그러면 여기 이제 25장 이건데 25장부터 여기인데 인생이 마지막 하나님 앞에 심판받는 날 자기 인생을 심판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그때서 알게 되는 사람도 있을 것 같아요. 여기 모압이나 암몬이나 에돔이나 이런 나라들이 그전에 다른 신 섬긴 나라들이거든요. 근데 자기들이 멸망당할 때 비로소 이 모든 것들을 자기들 멸망시키는 나라가 여호와 하나님이다 하는 걸 알게 된다는 거잖아요. 결국은 사람은 하나님이 계시다 안 계시다 여러 가지 생각을 가지고 있겠죠. 뭐 부처를 믿는 분도 있을 거고, 그죠? 또 귀신 무당을 따르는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 우리나라로 본다면. 또 우리나라에 보니까는 일본 또 신을 갖다가 우리나라에서 데리고 와가지고 열심히 섬기는 사람도 있더만요. 대표적인 일본 신이 남묘호렌게교더라고요. 그게 일본 불교잖아요. 일본식 불교. 그런 거 믿는 사람도 있잖아요. 다 다양하게 신을 믿는 것 같아요. 근데 이러거나 저러거나 모든 사람은 하나님을 믿거나 안 믿거나 자기 마음대로 신이 있다고 생각은 없다고 생각 안 해. 모든 사람은 다 하나님 앞에 서게 되고 결국 하나님의 마지막 심판까지 이르게 되는 것 같아요. 오늘 말씀에 여기 이런 멸망은 우리에게 해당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왕 하나님을 알게 되는 사건이라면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 주님을 만나는 사건이 우리에게 있어서 하나님을, 아, 하나님께서 나를 찾아오셨구나 하는 걸 알게 되고 그 하나님과 선한 동행할 줄 아는, 은혜의 사건으로 나아갈 줄 아는 우리였으면 좋겠습니다. 각각 하나님을 만나는 사건들은 여러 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맨 먼저 하나님을 만난 사건은 산수동 그쪽에서, 지산동 그쪽에서 공무원 시험 준비하다가 <laughs> 그때 교회를 나가가지고 그 교회에서 전도사님이 예수님이란 분을, 명주 형제 예수님이란 분을 압니까? 우리가 예수님 이름을 기도하고 알지 않습니까? 근데 예수님이란 분이 왜 명주 형제가 만나야 될 사람인지, 왜 그분의 이름으로 기도하는지, 그분을 왜 자꾸 주님이라 부르는지 명주 형제는 압니까? 하는데 글쎄요, 저는 교회 재미로 왔는데요. <laughs> 한번 들어볼 생각이 있습니까? 그래서 그때 예수님 이야기를 진지하게 듣게 됐습니다. 왜 나에게 예수님이란 분이 필요한지, 왜 내가 예수님이라는 분을 만나야 되는지, 왜 예수님이라는 분이 이렇게 믿음의 대상이 되는지에 대해서 그때 처음으로 들은 겁니다. 그때 예수님이라는 분을 어떻게 보면 복음 소개라 그러죠. 복음 소개를 통해서 처음으로 예수님이라는 분을 소개받고 만나려고자 하는 생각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분과 함께 산다고 생각을 했다가 제게 어떻게 보면 새로운 계기가 된 게 예수님을 따라 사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목회자로 사는 게 정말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예수님 따라 사는 거 포기할까 싶었는데 그때 정도에 하나님께서 저를 저는 찾아오셨다고 저는 생각해요. 2002년도에 에스라 성경 강좌를 만나고 성경 말씀을 제가 참 바르게 전했다라고 생각, 다른 건 몰라도 성경 말씀을 옳게 전했다 싶었는데 전혀 아니란 걸 그때 발견하고, 내가 하나님 한 분도 심지어 오해했구나. 내가 오해한 하나님을 목회자로서 성도들에게 이거 믿으라고 열심히 가르쳤구나. 내가 참 죽을 짓거리를 했구나 하는 걸 그때 새롭게 발견을 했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제 삶이 새로운 길로 와서 지금 현재까지 이르렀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사건은 다양한 것 같아요. 근데 이왕이면 여호와를 알리라는 사건이 살아있는 동안 만나는 사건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인생을 다 끝나고 나서 주님 앞에 서는 그날 만나는 것 말고 살아있는 동안 주님을 만나고, 특히 은혜의 사건으로 나를 찾아 사랑하셔서 찾아오신 주님의 따뜻한 손을 잡는 사건으로 우리가 주님을 만나고 주님과 함께 동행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집사님과 함께 아침 예배로 드려온 우리의 시간이 벌써 10년 가까이 되나요? 우리가 지금 몇 년째죠, 집사님?
10년 벌써 넘었나요? 이야, 10년이면 강산도 변한다는데, 야, 와, 우리의 만남이 그렇게까지 됐군요. 네, 제가 그만큼 나이가 늙었군요. <laughs> 그래서 저도 내년이면 앞자리가 바뀌니까. 네네, 그랬군요. 그 시간 동안 제가 봤던 집사님, 다른 분에게 가서 제가 늘 자랑하는 집사님입니다. 삶이 이런저런 고민도 많고 괴로움도 많고 하셨는데 그걸 하나하나 정말 잘 정리하시고 아름답게 정리하시고 주님을 따라서 선하게 사셨던 모습이 너무 감사하고 집사님 덕분에 하나님 많이 뵙습니다. 집사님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봐요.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만나는 은혜 사건 중에 우리 참빛교회 성도들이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우리 집사님이 또 제게 주신 새롭게 늘 하나님을 만나게 하는 사건 중에 집사님이 계십니다. 오늘 아침에 <laughs> 우리 줌으로 뵈려다가 이렇게 오셔서 함께 예배해서 더 좋긴 합니다만 좀 걱정했습니다. 오시다 그러니까 또 가실 길이 걱정되고, 네, 평안한 길을 걸어가되 이왕이면 우리 삶 속에 주님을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그림 한번 볼까요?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을 끝내 모르고 결국 하나님의 멸망에 이르러 버립니다. 하나님 이름 멸망에 이르니까 이스라엘 주변에 있는 나라들도 멸망해요. 보면 이 그림이 우리에게 조금 좀 중요한 그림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제사장 나라 삼으셨습니다. 그건 이스라엘 민족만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만난 민족으로 살라고 한 게 아니라 너희가 하나님을 잘 만나고 하나님을 사랑해서 그 주변 나라까지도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너희가 도와라 하는 제사장 나라로 부르셨거든요. 근데 이 제사장 나라 역할을 할 나라가 그냥 제사장 역할을 또 못하고 그냥 멸망당해 버리는 거예요. 이 주변 나라도 이제 있을 필요가 없게 된 거예요. 제사장 나라가 있어야 이들이 그나마 돌아올 기회가 있는데 역할을 할 나라가 없어지니까 이들도 멸망하게 되는 거예요. 저는 주님의 교회가 우리 모두가 바로 이러한 이스라엘의 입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분명히 만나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이 우리의 삶에 있어서 우리 주변 사람들이 하나님 모르고 살고 하나님 무시하고 살고 심지어 하나님을 싫어하고 살 수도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우리를 보면서 하나님께로 그나마 가까이 오도록 만드는 사람들이 우리여야 됩니다. 근데 우리가 그런 역할을 하지 못하고 그만 끝장내버리면, 끝장나면 이 주변 사람들도 돌아올 기회가 없어지는 겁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에 하나님께서 그냥 보내신 게 아니라고 저는 믿습니다. 우리가 만나는 이웃들 그냥 만난 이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보고 손 내밀라고 우리 가까이 만나게 하신 하나님의 보내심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우리 삶의 자리에 보냄받은 데서 우리가 역할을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25장 사건이 밑에 있는 네 나라가 멸망당한 게 예언된 사건입니다. 이런 사건으로 가지 않고 하나님의 아름다운 사건으로, 이들이 하나님께 돌아오는 사건으로 가는 것이 우리의 삶에서는 이루어질 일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만 살아서 주님을 알게 되는 게 아니라 우리 주변 사람들도 살아있을 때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로 다가오고, 그러면서 그들이 그렇게 말했으면 좋겠습니다. 집사님 덕분이에요. 사모님 덕분이에요. 목사님 덕분이에요. 이런 말이 우리 삶 속에 있었으면 좋겠고, 주 앞에 섰을 때도 그런 얘기가 들렸으면 좋겠습니다. 25장 사건이 우리에게 반면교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일 말고 거꾸로 일을 우리 삶 속에서 있기를 바라면서 삶의 자리로 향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함께 주의 말씀을 받들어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조금이나마 이해하는 대로 나아가고자 합니다. 이스라엘이 망하고 난 다음에 주변 나라가 망하는 이야기를 일부러 기록하게 하셔서 오늘 우리에게 듣게 하신 까닭이 있음을 믿습니다. 이거 보고 속 시원하라고 하신 게 아니라 우리에게 뭔가 깨닫기를 원하시고 우리에게 뭔가 기대하시는 게 있음을 믿습니다. 주님의 기대하심을 이 말씀을 통해서 알아듣고, 우리 덕분에 우리 주변 사람들이 망하는 게 아니라 우리 덕분에 우리 주변 사람들이 살고, 우리 덕분에 우리 주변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오게 되는, 살아서 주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알게 되는 사건들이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러한 사람들로 우리의 삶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의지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